네, 공이 트윈파워 이천오백 번 모델입니다. 어, 제가 점검하고요, 오버홀 작업하겠습니다. 일단 상태는 썩 좋지는 않죠. 소음도 좀 많고요. 역시 라인 롤러도 회전 소음이 많이 납니다. 네, 내부 상태는요, 뭐 스프레이 그리스를 아주 많이 뿌려주셨네요. 음, 드라이브 기어도 역시 좀 마모는 많이 보이고요. 일단 오버홀 작업하고 또 점검하겠습니다. 지금 이게 one way 클러치 부분인데요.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그리스가 상당히 많이 묻은 걸 볼 수 있습니다. 지금 이거는 요 보시면 위에 주유 금지, no grease라고 이제 마킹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, 이쪽 부분은 그리스나 오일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. 그럼 미끄러짐 현상이 생기기 때문에 외부에서 그리스를 함부로 치시면 안 되겠습니다. 네, 세척 작업 완료했고요. 어, 사용감은 상당히 좀 많습니다. 이게 공이 년식이다 보니까, 어, 전반적으로 마모는 좀 심합니다. 예, 피니언 기어 역시 전반적으로 부식은 없지만 마모는 좀 상당히 많은 편이고요. 크로스 기어는 타고 넘은 흔적 없습니다. 상당히 괜찮습니다. 지금 내부 베어링은 총 세 군데입니다. 어, 핸들 우측이요. 소리 좀 많이 납니다. 그리고 핸들 좌측 마찬가지고요. 그리고 센터 베어링, 이렇게 전체적으로 베어링, 내부 베어링은 세 군데 다 불량이고요. 그리고 라인롤러까지 교환 작업하고 작업 마무리하겠습니다. 네, 라인롤러 베어링 교환됐고요. 내전 소음 전혀 없습니다. 음, 네, 작업 완료됐고요. 테스트 하겠습니다. 네, 기아가 마모가 좀 많다 보니까 약간 회전 변동은 있고요. 릴링은 좋습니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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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부 세척하고요. 베어링 총 네 군데 교환됐습니다. 작업 완료되겠습니다.